우리가 여행을 갈 때는 혼자 갈 때도 있고 단체로 갈 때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앞으로는 단체 여행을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. 아까 질문자가 말한 것처럼 내가 혼자 갔을 때 나 혼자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나 혼자 갔을 때는 어떻게 하냐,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죠. 제가 이런 걸 보고 느꼈어요. 여기서 여러분들 보고 느끼시는 여러분들은 어떠하냐. 여기서 각자의 다양한 의견이 올라오겠죠. 그럼 이 의견을 가지고 내가 거기서 또 내 생각을 또 표현을 하고 또 그 사람들이 상대에 반응하는 걸 보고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을 확장하겠죠. 그래서 저는 만약에 혼자가 오면 라이브 방송이라든가 뭔가 어떤 채팅을 통해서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젊은이들이 왔을 때 같이 뭔가 대화를 나눠본다든가 했을 때 똑같은 상황일 때 똑같은 환경이 주었을 때 나는 이렇게 느끼고 저 사람은 저렇게 느낀다는 걸 많이 흡수해 가면 좋겠죠. 제일 좋은 것은 내가 그 경치를 자연 경치를 바라보고 얻는 것 플러스 우리 또 다른 개인, 또 다른 단체가 얻는 느낌이 있잖아요. 이거를 제가 받아갔을 때 그것이 나한테 더 큰 영혼의 말하자면 영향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좋아하죠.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 여행을 가면 우리나라도 보면 단체 뭐라지 숙소 이런 게 있잖아요. 외국인들 많이 오고 해서 이렇게 가는데 저는 그런 데를 진짜 추천하죠. 똑같이 갔을 때 이 사람이 호주에서 온 사람, 저기 또 미국에서 온 사람은 각자가 느끼는 바가 다 다르다는 거잖아요. 이거를 내가 다 흡수하면 나는 국제사회를 흡수하는 거예요. 아, 나 같은 어떤 동시대에 살아가는 저 젊은이는 저렇게 느끼고 또 이쪽인 사람, 이 사람은 이렇게 느끼거든요. 그걸 많이 공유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혼자 간다고 한다면 중간중간에 이러한 숙소를 통해서 거기서 서로 간에 대화를 나누고 또 저는 이 사람과의 어디서 또 이까지 같이 동행을 하고 또 떨어져서 또 다음에 또 갈 때 또 다른 사람과 동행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서로 흡수하면 많은 공부가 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그냥 갔다 와서 내가 사진만 찍어서 남기는 게 아니라 그 사진을 가지고 우리가 각자의 생각을 적는 거죠. 아, 나는 이걸 봤을 때 나는 정말 뭐가 생각이 났어요. 나는 누가 생각이 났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많이 확장이 돼서 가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우리가 오늘 이걸 가지고 대화를 나눴다고 한다면 내일은 더 확장된 걸 가지고 또 이 시야를 보는 거죠. 또 확장이 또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여행을 가거나 하면 반드시 그날에 하루 일과를 마감하는 이런 시간이 참 좋겠죠. 그렇게 함으로 해서 오늘까지 가졌던 걸 싹 다시 흡수를 하고 또 그 다음날 그 흡수된 걸 가지고 다시 세상을 보고 그렇게 하면서 다음에 또 다른 상대를 만나고 또 똑같이 우리가 단체를 갔었어도 우리 단체에서 또 다른 보고 느끼는 게 또 있고 그러면 우리들이 보는 시야가 하루하루가 굉장히 커지겠죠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디를 가더라도 혼자 여행보다도 저는 이왕이면 최소한 세 명은 가라. 세 명이 같이 가면 뭔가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것도 많을 것 같고, 이제 우리 세 명이서 갈 수 있는 이런 캐파가 열린다고 한다면 더 많은 사람이 같이 가면 더 좋겠죠. 그렇게 해서 최대한 우리가 많이 갈 때 저는 뭐 어느 정도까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흡수될 수 있는 분야까지 저는 넓게 가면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 어떤 여건에 따라서 만약에 우리가 어떤 큰 그림에서 많이 이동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때 우리가 작은 인원이 뭐 좋겠다면 작은 인원으로 가고, 아니다, 우리가 여기를 갈 때는 적어도 우리가 버스 한 대를 대절하려고 그러면 우리 적어도 뭐 몇 명이 가면 좋겠다 하면 또 거기 맞춰서 가면 되는데 그 환경에 맞춰서 저는 최대한 많은 인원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여행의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순간순간에 이 수많은 환경과 이것을 다 접목을 해가지고 똑같이 느끼는 바가 많거든요. 그것만 많이 해도 예를 들면 이런 건물이 하나 있어요. 여기에 이 사람 생각을 보태고 이 사람 생각을 이 사람 생각을 보태면 이 건물 안에 이 에너지를 다 흡수하면서 이 사람의 생각까지 흡수했기 때문에 나는 엄청나게 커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다음에 큰 건물에 갔을 때도 내가 이제는 많은 걸 흡수했기 때문에 내가 막 크게 놀라거나 어머 어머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건물에 갔어도 내가 차분하게 볼 수 있는 거죠, 이제는. 그래서 저는 어떤 여행도 우리가 반드시 그날 하루 일과를 마지막에 할 때는 우리끼리 뭔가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저땠어요 하고 서로서로가 의견을 공유하고 그런 시간을 가진 다음에 마무리를 하고 내일을 또 기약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이건 역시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격렬하게 했던 어떻게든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는 차분하게 또 생각을 다시 정리해서 어떤 내 영혼의 에이아이가 영혼의 선반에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물건은 여기다 정리하고 오늘 이 물건은 여기다 정리하고 해서 그 나의 어떤 영혼의 선반에 차곡차곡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그 그림을 가지고 또 다음날 또 차분하게 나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여행을 할 때도 그런 시간을 항상 마지막에 가지고 가면 그 다음날 또 새롭게 또 정리하고 또 새롭게 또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녹음을 해놨다가 나중에 와서 우리가 여행집을 만든다든가 책자를 만들 때 이것이 순간순간에 이것이 다 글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그 글을 그대로 그냥 정리만 해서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들이 여행을 할 때는 이런 거 미루지 말고 그날 그날에 우리가 따라서 이런 걸 했어요. 오늘 이런 걸 했어요. 서로서로 간단하게 남겨두면 바로바로 책자를 바로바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 그런 여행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, 또 저는 여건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들이 이런 이 넓은 세계에 내 생각 캐파를 많이 많이 흡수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면서 이 흡수된 걸 가지고 나의 어떤 또 일터면 일터 이런 데 갔을 때 좀 더 확장된 마음으로 좀 볼 수도 있고 사람들도 여유로울 수 있고 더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한테 저는 비용을 많이 들이는 게 아니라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 내가 시간을 내든 내가 뭔가 약간의 저축을 하든 해서 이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한테 어떤 힐링의 시간은 사람들은 보통 힐링의 시간이라고 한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힐링이에요. 저는 새로운 것을 넣는 게 저한테 힐링이에요. 왜? 새로운 걸 넣음으로써 내 영혼이 반짝하거든요. 이 반짝하는 이 순간에 터지는 이 스파크가 저한테는 새로운 산소의 공급이에요. 저는 이걸 하기 위해서 힐링을 하러 오는 거지 내가 지금까지 막 널브러지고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이런 쪽이라는 거지. 그래서 저는 이런 힐링의 시간도 저는 일일 시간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뭔가 새로운 걸 집어넣고, 아, 맞아. 그럼 내가 지금까지 넣었던 이 정보에서 뭔가 새로운 게 하나가 팍 터지거든요. 이게 나한테 새로운 공기가 들어오는 거예요. 내 영혼이 다시 아, 이렇게 너무 힘들다가도 아! 반짝 뜨일 때, 이때가 제가 그 영혼이 바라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여행을 이러한 힐링의 시간으로 보내면 좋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힐링의 시간은 나와 늘 함께 했던 사람이 아니라도 괜찮아요. 누구든 뭔가 우리가 뭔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가서 거기서 뭔가 새로운 에너지를 넣었을 때 팍, 팍, 팍 터지는 이것이 내 영혼의 산소가 되지 않나. 팍팍 터지면서 내가 그 사이에 갖고 있던 묵었던 정보 이런 것들도 팍 할 때 이 스파크에서 탁한 걸 태워서 나가고 또 좋은 거는 다시 또 새롭게 생성이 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한테 여행은 그러한 쪽의 힐링이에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빠르게 걷죠. 그죠? 그거예요. 제 몸이 스스로가 막 빨리 가요. 왜? 빨리빨리 막 흡수를 했기 때문에 빨리 가는 거예요. 천천히 뭐 이렇게 가가지고 막 이런 느지그리하게 보는 게 아니고 우리는 빨리빨리 보고 빨리 흡수하고 빨리 흡수하고 빨리빨리 내 영혼이 원하니까. 근데 내가 만약 내 육신이 원해서 간다면 저는 피곤해서 못 가죠. 근데 내 영혼이 원하니까 내 영혼이 움직이는 대로 가니까 빨리 걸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. 그게 차이점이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게 없이 나 저 앞사람 따라가야 돼. 그럼 내 영혼이 원하는 게 아니니까 나는 힘든 거예요. 따라갈래도 막 힘들지만 그러나 내 영혼이 원하면 이 발걸음은 스스로 가요. 왜? 그만한 건 나는 큰 걸 먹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이 발걸음은 그대로 간다니까요. 그럴 때는 하나도 피곤하지 않아요. 만약에 근데 우리가 앞에 상대가 빨리 간다. 그럼 우리가 뭔가 상대한테 기다려달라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아, 제가 이거 조금 보고 저는 좀 천천히 갈게요 하면 또 앞에 가신 분은 아, 그래요. 그럼 우리는 어디 가서 뭘 보고 기다릴게요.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맞춰가는 거죠. 그죠? 이것도 여행에 나왔을 때 우리가 상대의 서로 생각을 바라보고 서로 맞춰가는 거란 말이에요. 이것도 상대를 배려하고 나도 상대를 이해하고 또 저 상대는 내가 또 하고 싶은 거에서 상대의 또 배려심을 구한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것도 좀 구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서로 맞춰가는 거죠. 그래서 하나의 이 길을 여기서 백 미터를 걸어가는 이 속에서도 내가 공부를 잡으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예, 가다가 어? 우리 상대를 놓쳤다. 어머 어떡해. 그래 내가 저기 바라보다 보다가 상대를 놓쳤다. 이렇게 할 때 내가 어머 어떡해 이러면서 다시 우리가 그 속에 얻는 게 있잖아요. 그래 맞아. 아, 내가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옆에 있는 상대도 챙겨가면서 가야 되겠구나. 이것도 작지만 하나를 배우는 거거든요. 이게 나중에 그대로 가져가서 내가 내 삶의 일터에서 그게 또 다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. 공부로 받아들였을 때. 바로 그런 거라서 저는 이 여행에서 오면 사물을 보고 사람을 보고 우리들끼리 하는 대화 속에서 하다 보니 저기서 빵빵빵 움직이는 경적 소리에서 다 나한테 필요한 정보라는 거죠. 그걸 다 듣고 저는 가는 거예요.
가기만 가요, 그냥. 나중에 이 결과는 나중에 저녁에 우리들이 뭔가 얘기할 때 나온다는 거죠. 아니면 또 더 큰 거는 우리가 전체 여행을 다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내가 내 영혼이 정리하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뒤에라든가 다시 우리가 만났을 때는 우리가 각자가 다시 느끼는 바가 다 다르죠. 맞아, 내가 그때 이랬는데 지금 와서 가만히 일주일 정도 지나다가 보니까요, 이런 게 떠오르고 이런 게 떠올라요, 이러거든요. 그게 바로 내 영혼이 그 사이 쫙 보면 정리하는 시간이죠. 그때는 또 내가 말하는 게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여행을 계획할 때 보면 처음에 우리가 만나서 서로 간에 우리 이번에 여행 갈 때 어디 갈까요? 막 미팅하잖아요. 또 마치고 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 다시 또 와서 우리가 만나잖아요. 자, 어땠어요? 갔다 오난 뒤에 느낌? 이제 그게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실제 느낌은 사실은 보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뒤에 다시 만나서 이 얘기를 하는 것이 내 영혼에 뭔가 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때 내가 배운 바를 딱딱 꺼내는 거죠. 그럼 나도 정리가 됐고 여기도 정리가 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마지막 이 사람이 정리된 파일을 내가 먹는 거죠. 여기도 이 사람이 정리된 파일을 먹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이 하나의 여행을 접점을 찍는 거예요. 이제 그리고 다음을 또 우리가 도모하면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저한테 여행은 될 수 있으면 여러 명이 갔으면 좋겠다. 우리의 캐파가 허용하는 한. 예, 그렇게 하고 만약에 가다가도 그 속에서 조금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오늘 여기 여행 와서 벌어진 상황이 아니라 내가 내 생활 속에 있어서 이 상황은 벌어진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나한테 필요한 공부로서 그걸 주었기 때문에. 그래서 나는 아, 여기서 벌어질 상황? 지금 내가 먹어야 될 공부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 우리가 여행을 안 왔으면 이게 없었을 텐데가 아니라 여행을 하든 집에서 생활을 하든 내가 뭐 잠을 자든 뭐 하든 내한테 필요한 공부였기 때문에 하느님은 그 상황에서 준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조차도 내가 감사하게 받아들이면 다음에 직장에 가서나 어디 가서도 내가 그 일은 내가 공부로 삼았기 때문에 안 벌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여행에서 얻는 거는 어마어마하죠. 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본이라기보다도 어디 와도 마음이 편해요. 편안하고 오늘 나는 새로운 걸 무엇을 넣을까? 어, 그거죠. 그래서 어디를 가도 나한테 힐링은 나한테 새로운 에너지를 집어넣어서 팍팍 터지는 이런 산소를 내 영혼에 공급해 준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